이제 제주도에 도착해가지고
에어부산에서 손님을 찾습니다.
우리 이제
811편 부산에서 오신 송미화 손님, 송미화 손님 계십니까?
수화물을
송미화 손님께서는 앞쪽으로 오셔 직원의 안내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에어부산에서 손님을 찾습니다. 8111편 송미화 손님,
가방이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송미화 손님께서는 앞쪽으로 오셔 직원의 안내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5번 벨트 에어부산 8111편 부산 도착 수하물 나오고 있습니다. 8111 부산에서 오신 손님께서는 5번 벨트 오시어 수하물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색상과 모양이 비슷한 수하물이 많아 수하물 바뀌는 사고 매우 빈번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손님 여러분께서는 본인의 수하물이 맞는지 짐표 숫자 6자리와 성함 확인하시고 수하물 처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골프백, 낚시 가방 등 취급시 물품을 위탁하신 손님께서는 파손의 유무를 반드시 도착 대기실 내부에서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네 거는 진짜 찾기 쉽다.
그래. 아직까지 안 나오네요. 여기 짐을 보고 있습니다.
분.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얘는 막 찌그러졌다 막.
색깔과 모양이 비슷한 수하물이 많아 다른 승객의 수하물과 바뀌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손님 여러분께서는 수하물을 찾으실 때 짐표에 있는 번호와 성함을 반드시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가방 아직 한참 멀었다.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색깔과 모양이 비슷한 수하물이 많아 다른 승객의 수하물과 바뀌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손님 여러분께서는 수하물을 찾으실 때 짐표에 있는 번호와 성함을 반드시 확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 가방 저기 나온다. 아빠 가방, 엄마 가방 여기 나오네. 아빠 가방, 엄마 가방 나오는데. 우리 슬이 로이 가방 언제 나오지? 저기 나오지, 아빠 가방. 같이 들어갔는데 같이 안 나온다.
아이가 같이 들어간 게 아니라 다르게.
맞네. 아, 낚싯대도 있고 그렇네.
중간에 막
낚싯대도 있고, 와, 저 낚싯대도 있고.
아빠.
아빠 가방 꺼낼게, 보자, 비켜보자. 내가 꺼낼게, 비켜봐. 가방 나왔고.
문도 그지?
오, 가방 나오나? 우리 로이 가방. 아빠 가방 또 나온다, 지금 한 개 더.
왜 안 나오네?
너네 가방, 너네 가방. 나온다. 너네 가방 둘이 나란히 나오나, 저게.
애들은 나란히 나오고.
우리 서리 로이 가방 나란히 온다, 저게. 핑크, 민트 색깔 온다.
핑크 색깔 아닌데?
가서 끄집어내라, 너네. 끄집어낼 수 있겠지?
저거는
혼자 끄집어내면 된다. 너네도 그렇게 끄집어낸다. 너네 끄집어내라, 알겠지? 이거는 우리 거. 내고.
아빠 내 거부터 와,
이제 끄집어 온다, 온다, 온다. 서리하고 가서 끄집어내라. 어차피 이렇게 가면서 끄집어내면 된다. 근데 너무 뒤로 있네. 아빠 앞으로 좀 밀어줄게. 어이. 자, 로이 거도 가서 끄집어라. 로이 거도 언니 빨리 해줘. 됐어요. 짐 찾았습니다. 이제 가보겠습니다.